넘버원 오리지널 웹 콘텐츠 생쇼TV. 오빠, 오늘도 콜?
결혼 육 년 차 결혼 기념일 이벤트는 이렇게 주제가 딱
음,
음,
나와 있네요. 저는 결혼 육 년 차 네 살 배기 아들을 둔 사십 대 가장입니다.
음,
결혼을 하고 난 후 결혼 기념일을 챙기는 것이 마냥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.
음,
초반에는 돈 들여가면서 이런저런 특별한 이벤트를 많이 준비했었는데 육 년 차가 되고 나니 애도 있고 해서 이번에는 그냥 시설 좋은 모텔에 가자고 얘기했습니다.
음,
그랬더니 와이프가 그런 특별한 날 왜 본인 성욕만 채우려는 거냐며 갑자기 화를 냅니다. 이게 그렇게 화낼 만한 일인가요? 제가 정말 잘못한 겁니까? 하셨는데 예, 화낼 만한 일이긴 합니다.
음.
예.
어, 화낼 일 맞습니다.
네, 욕먹을 일입니다.
너는 내 운명 보니까 그 이재명 시장님, 성남시장님이 그 사모가 계속 스테이크 먹으러 가자고.
음, 네. 음.
대충 집에서 먹어 막 이러다가 옷 막 갈아입고 가는데 소고기 스테이크를 먹고 싶은 것보다 사실 그 분위기를 난
그치, 모두, 모두.
음,
집에만 맨날 있는데 이 분위기를 좀 나한테 좀 보여줘라, 사줘라, 선물해줘라 이 얘기거든.
음. 음, 그치.
어, 음.
특별한 날이라는 거를 이제 몸으로 느끼는 거죠.
음,
음, 근데 이제 남편 입장에서는 잡아놓은 물고기니까 뭔가 하긴 해야 될 것 같고 그냥 좋은 모텔 가면 되잖아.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는 그냥 하자는 얘기네.
음.
음.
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으니까 화낼 일은 맞는 것 같아요.
남자들은 이거, 이거, 자, 이거, 이거, 이거 받아. 결과, 결과물을 가지고 얘기하려고 하고, 결혼 육 주년 이벤트 짠! 모텔 가자. 결혼 육 주년이니까 뭐 하자, 짠! 이것만 갖고 얘기하는데, 그 여자들은 결과가 중요한 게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
맞아.
음,
이 사람이 날 생각해서 이런 걸 준비했구나.
존재니만큼.
이런 거를 되게 감동받아 하기 때문에.
그쵸? 네. 아내 입장에서는 모텔 자체가 싫다는 것보다도 그 전에 아무것도 없잖아.
그치, 그치.
네.
뭐 꽃이라도 한 송이 사주든가.
음.
꽃이라도 한 송이 사주든가.
음.
아, 놀랬다. 뭐, 뭐야?
꽃이, 꽃이 왜?
<laughs> 아니, 그냥, 그냥 뭐, 뭐, 아니, 아니.
아, 꽃이라도 사주든지 그걸로 알았어. 아.
꽃이라도 하길래. 형님 뭐 그거 하지 않아요? 지금 형님이 형수한테 생일 때마다 나이 숫자만큼 용돈 주시지
네.
아, 진짜요?
않습니까? 어, 이것도 되게 난 좋은 아이디어 같아.
센스 있네. 오.
음.
저는 뭐 나름 많이 해주려고 노력합니다.
요즘에 뭐 이런 것도 있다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 라디오에서 나온 것처럼 이걸 사연을 그 엠피쓰리 파일로 구워가지고 광고부터 나와서 내가 그냥 틀어주기만 틀어주면 돼요. 차에서나 뭐 집에서나 하면 뭐 하다가 내가 사연 올린 것처럼.
맞아. 그거 진짜 실제 연예인이 녹음해주는 거예요. 비제이 하는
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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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분들이 그 진짜 녹음해가지고 파일로 이렇게 보내주는데 뭐 한 삼, 사십만 원 정도 하던데.
음, 어떤 막 무작위로 막 뭐 좋은 모텔 해줬으니까 됐다 끝나는 게 아니라 여자가 바라는 건 이런 분위기.
음.
음.
이 와이프도 아내이기 전에 여자거든요.
그러니까 이런 거 좀 신경을 써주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
그냥 진짜 간단한 것 같아요. 그냥 무드 있게 여자임을 고려해서 좀 배려를 해서 이벤트를 해주면 특별한 게 아니더라도 감동 받을 텐데 이번에는 너무 그 앞뒤가 없었던 것 같아요.
음, 그리고 이게 어, 결혼 육 년 차시라 하니까 꼭 굳이 남자가 대한민국 헌법의 이벤트 남자가 다 해야 된다 그런 거 없어요.
아, 맞아, 그래. 아, 왜 그래야 되는데?
여자가 이번 칠 년째는 이쁜이 수술 이런 거 <laughs> 어?
음. 아.
결혼기념 이벤트로 하면 되잖아요.
왜 표정이 왜 이래요?
한 십 년 돼가 할까?
어, 진짜 주책이야, 주책. 본인 거를 키우세요, 그러면은. 여자는 뭘 방해하지 말고.
아니 육 년 차니까 남자가 무슨 뭐 이벤트 다 최수종이 아니에요 우리가.
그러니까.
<laughs> 어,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서.
각방 쓴 지 십 년 됐는데 남편 돌아왔대.
그러니까.
끊어주세요, 감독님.